아이, 신고하지 마세요. 아이.
무슨 죄로 신고?
사, 살려줘.
야, 너가 우리 오빠 땅에 묻었지?
살려줘요. 거기 누구 없습니까?
야!
뭐 하냐고, 죽을래?
신고. 왜?
우리 오빠 꺼내 빨랑.
싫어요.
이거나 먹어라.
오빠 살려줘. 오빠 제발.
잘 봐.
아! 아니 뭐해! 왜 거기에 서 있어? 니가 아니 니가 왜 거기에 서 있냐고.
미안.
오빠, 나 지켜줬어야지. 이 바보.
헤어져, 헤어져.
흥. 오빠는 나 하나도 못 지키고. 가짜 보프 오빠.
왜?
진짜 보프는 좀 약해서 그러는데 오빠, 나랑 사귈까? 진짜 보프랑 헤어질게.
오민정.
오빠 스카이 버리고 나한테 와.
다 우리 가족 되는 거야.
아 뭐해!
아 씨발 이거 차가 안 올라가.
뭐해!
아 씨발. 아 씨발 뒷바퀴에 힘이 없어가지고 안 올라가진다. 야 이거 좆됐다 이거.
어디가? 네 팀 버려! 네 팀 버려!
오빠, 나야 스카이야. 대답해.
아이, 그거 좀 닥쳐, 이.
대답하라고 죽여버리기 전에.
왜?
지금 양다리 걸치겠다는 거지?
아! 아니 자동차가 왜 이러지?
사랑해.
야, 꼬리치지 마. 스카이 신고한다.
너나 나 나랑 얘랑 먼저 사귀고 있었는데 네가 꼬리 쳤잖아. 싸우지 마.
보프 오빠 옆자리 내 거야.
뭐야? 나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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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금.
잘했어. 오빠, 얘기해줘. 이제 나랑 살 건지 스카이랑 살 건지 확실하게 얘기해.
생각 중.
하...
자꾸 그렇게 애매하게 나오면 나 간다.
근데 이 걸프는 나한테 사과 안 했고.
내가 오빠한테 무슨 잘못을 했는데 사과해야 될 건 내가 아니라 오빠잖아.
가짜라며.
이 오빠가 나보고 먼저 돼지래.
우리 오빠 잘못 없어.
나보고 돼지라고 했다고 가짜라고 하고 그런데도 잘못이 없다고?
맞잖아.
진짜 아줌마같이 생겨서.
너가 아줌마지?
응, 아니야. 응, 아니, 아니야.
오빠, 나 속상해.
진짜 끼리끼리 만나라 그럼.
할 거야.
후회하게 만들어준다.
뱃살 봐.
응, 뱃살 없어.
으, 사람 아니네.
아, 오늘 진짜.
그럼 이렇게 하자. 나랑 스카이랑 랩 배틀 떠서 이긴 사람이 보프랑 사귀는 걸로?
오키.
랩 배틀 떠서 진 사람은 깔끔하게 보프 포기해.
싫어.
왜? 오빠가 그렇게 하래잖아. 자신 있으면 이기던가, 자신 없으면 포기하고.
난 너랑 랩 배틀 하기 싫어. 수치스러워. 얘들아, 싸우지 마.
쥐 때문에 싸우는 건데 싸우지 말라네.
나를 갖고 싶으면 꼭 이겨.
정말 이기적이다, 오빠도.
나를 갖고 싶으면 이겨야 돼.
디제이 보프 drop the beat.
문제부터 시작.
무슨 문제?
Somebody help me!
얼굴 왜 저? 아! 성형 부작용이다. 오빠, 얘 얼굴 좀 봐. 이상해.
더 예뻐졌네.
sweet한 거 보소?
여기서 문제. 프나펌 주인공은? 정답!
정답 보프.
보프.
응, 내가 더 빠름.
아니에요. 스카이가 먼저 말했어.
개똥 같은 소리 집어쳐.
내가 먼저 보프라고 했는데.
일 대 영이야.
당신 인간이야? 인간이 어떻게 뻔뻔할 수가 있어?
자, 다음 문제.
어이없어.
먼저 나왔던 프나펑은?
이게 뭔 개소리야? 이거 미친놈이잖아.
정답! 보프 걸프.
정답입니다. 뭔 개소리야 진짜. 문제가 뭔 졌다고야.
이제 노래로 싸우자.
나부터 할까?
응? 어어어.
오케이.
스카이 스킨 개 못생겼죠? 스킨 열심히 따라했는데 하나도 안 비슷하죠?
저기요.
왜요?
응, 아니야. 내가 더 잘 나가. 너보다 더. 그 말은 아니에요.
뭐가 아닌데? 랩 배틀인데 왜 끼어들어? 못생겨가지고.
어, 죽을래! 이것 봐.
키도 나보다 작은 게.
아니야. 내 스카이 발레학원 다니거든. 너보다 큰데.
어쩌라고. 난 태권도 학원 야, 나 검은띠인데 너 발차기로 죽는다.
응, 나도야.
나 사범임.
야, 나 사범임.
응, 아니야.
진짜로.
나 태권도 발차기 돌릴 수도 있어.
진짜 이것들 말이 안 통한다. 자, 다시 디스랩 간다. 스카이 넌 성형 부작용으로 얼굴 망했지. 스카이 스킨 좀 제대로 꾸며. 나보다 스킨도 못 꾸미고 스킨 못 꾸미면서 나대지 마. 너 스카이가 뭔지 모르지? 너 동룡쓰도 안 봤지? 동룡쓰 스카이 스킨이 진짜 스킨이야.
공룡은 알아. 나도 알아.
공룡이 왜 나와? 동룡쓰 모르지 너?
어쩌라고요? 아니야. 내가 맞아. 넌 그러면 잠들티비 알아? 넌 모르겠지.
그러면 최종 승자. 스, 카, 이, 승!
여기서 시간 버렸네.
나랑 살자.
웅.
아줌마랑 잘 먹고 잘 살아라. 나쁜 놈.
개자식.
내 맘도 모르고, 흥.
Hey girl, shake it, shake it. I wanna see you naked. The way you work it, it is making me horny. Hey girl, work it, work it. You make me wanna hurt it. The way